How to get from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to Seoul Complete Guide for Travelers Just Rendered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I see and e wondering how to get to Seoul city? Don't worry, it's e s This video explains the 3 best ways to travel from Incheon Airport to Seoul depending on your budget, luggage, and destination 1. AREX Airport i i l r o a d y fast and affordable a r x 익스프레스 TRAIN 남마이너스 스타프 프롬 인촌 에포트 서울 스테이션 트래벌 타임 어바웃트43 미너츠 페어 9 2 1 0 0 0 KRW 리저브드 시트러거즈 스토러지 ABAILABL 베스트 초이스 이플로 호텔 디즈니어 솔 스테이션 a r x 올마이너스 스타프 TRAIN 스타프셋 HONGDA 디저털 미디어 시티 에체터러 트래블 타임 55-60미 페어 어라운드 4,500 KRW 유스 티 마이너스 머니 카드 오신걸 티컷 베스트 4 HONGDA MAPO 에리어 -E 웨어 투 보드 팔로 사인즈 2빌 베이스먼트 레벌 에포트 i i 라 r o a d ARX -E 이 에포트 리머진 버스 모스트 컴포터벌 위드 러거지 트래블 타임 60-90미너 디펜즈 안 트래픽 페어 1만 5,000-1만 8,000 KRW 더렉트 서버스 투 M I O N G D O N G G A N G N A M D O N G D A M N J A M S I N 슬라지 러거지 스토러지 후스타프스니어 메이저 호텔즈 하우투 유스 바이 티커츠 애터 A I R P O T 버스 카운터 오유스 어 티마이너스 머니 카드 버스 넘버즈 베리바이 데스터네이션 체크 비포 보딩 삼 택시 모스트 컨비니언트 모스트 익스펜시브 트래블 타임 4 5 9 0미너츠 헤어칠만 KRW 오모. 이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도 서버스. 베스트 포 패멀리즈 레이트 마이너스 나이트 어라이벌즈 올아츠 어브 어거지 택시 스탠즈 아웃차이드 더 어라이벌 홀 에트 이치 터머널 위치 원슈드 유 츄즈 패스 텐즈버즈 마이너스 프렌들리 a r -E x 올 마이너스 스타프 TRAIN 더렉트 투솔 스테이션 a r -E x 익스프레스. 컴포터블 위드 러거지 리머진버스 맥서멈 컨비니언스 택시 스타트 요 솔트립 더 이지웨이 이프 디스 비디오 헬프 투유 플리즈 L.I.K. s u b s c r i b o n d s h a r .E.